반갑습니다. 새하얀 눈처럼 맑고 아름다운 모습을 지닌 지리산고등학교 12월 주요 소식입니다. 진주시 봉사단체인 진주성로타리클럽은 12월 11일 본교에 방문하여 김장김치와 장학금을 전달하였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본교에 방문하여 김장과 장학금을 전달해주신 진주성로타리클럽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교생은 12월 13일 열린 자아존중감과 또래관계 향상을 위한 힐링푸드 체험활동에 참여하여 햄버거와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의사전달이나 감정표현이 서툰 청소년들이 음식 재료를 만지고 먹으며 작품으로 드러나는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자신감을 이끌어내며 성취감을 느끼고 더불어 관계 향상에 만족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조별로 협업을 통하여 요리하면서 협동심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교생은 12월 14일 사제동행 트레킹 캠핑을 하였습니다. 학교 주변 등산로를 트레킹하며 학생들은 담소도 나누고 자연을 느끼며 한 해 동안 학업으로 인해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였습니다. 또한 학교 운동장에서 직접 텐트를 설치하고 동기, 선후배들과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캠핑을 하였고 이어서 장기자랑과 레크레이션을 하며 모두가 즐거운 화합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학년 학생들은 12월 15일 청소년 음주흡연 예방교육을 받았습니다. 선생님의 강의도 듣고 흡연 예방 VR 게임을 해보며 술, 담배에 대한 경각심을 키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교생은 12월 16일 급식실에서 김장 나눔 봉사를 하였습니다. 이날 학생들은 직접 배추를 양념에 버무리며 김장을 체험해보았고 정성스럽게 만든 김장김치를 통에 담아 마을에 홀로 사시는 독거노인분들께 드리며 뜻깊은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김장을 하는 과정에서 동기, 선후배 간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었고 독거노인분들께 따뜻한 온정을 나누어 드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교생은 12월 16일 치원관에서 경상국립대학교 지식나눔 행사에 참여하였습니다. 경상대 에너지 고급인력 양성센터에서 주관한 이번 에너지 지식나눔 행사에서 학생들은 파이썬 코딩 기초 실습, 블루투스 스피커의 원리, 드론을 활용한 신호감지 태그 인식, UWB 레이더를 이용한 손동작 인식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부스를 돌며 공학 분야에 대한 지식을 쌓았습니다. 학생들은 이번 행사를 통해 4차 산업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었으며 공학 계열로 진학할 학생들은 진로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배우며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본교에 방문하여 지식 나눔 행사를 진행해주신 경상대학교 교수님과 대학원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교생은 12월 28일 IT 리더십 원격 강좌를 들었습니다. 글로벌 여성 ICT 네트워크에서 주최하고 HP코리아가 지원하는 이번 강좌에서 학생들은 류현수 공룡컴 대표이사의 왜 코딩인가, 어떻게 공부하나, 파이썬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라는 제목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글로벌 여성 ICT 네트워크와 HP코리아의 지원으로 본교 학생은 YBM 스크래치, 파이썬 인터넷 강의와 파이썬 COS 자격증 응시를 무상으로 지원받게 됩니다. 학생들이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좋은 기회를 주신 글로벌 여성 ICT 네트워크와 HP코리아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 2학년 학생들은 12월 29일 동락제에서 동아리 활동 발표와 장기자랑을 하였습니다. 학생들은 한 해 동안의 동아리 활동을 시청각 자료를 활용하여 발표하거나 악기를 연주하며 그동안 갈고 닦은 지식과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이 밖에도 지리산고 골든벨, 떡볶이 만들기 대회, 크리스마스 트리에 소원편지 달기 같은 다양한 활동을 하며 2021년을 즐겁게 마무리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2월 30일 2021학년도 겨울방학식 및 상장 수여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전국대회와 교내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학생들은 상장과 보상을 받으며 결실을 맺었고, 교장선생님의 훈화 말씀을 들으며 겨울방학 동안 학업을 보충하고 마음의 양식을 쌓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12월의 지리산고등학교 주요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